안녕하세요. 이수페타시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십이월 이십삼일 월요일이고요. 자, 오늘 모든 장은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오늘 국내 증시가 좋았죠. 어, 국내 증시가 좋아서인지 이제 오늘 상승 육 퍼센트 이렇게 유지한 채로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자, 시간 외에서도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어떻게 나올지, 어느 자리에서 멈춰줄지 이런 거 체크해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퇴사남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들 부탁드리겠고요. 자, 여러분들의 퇴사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퇴사남이 열심히 퇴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최근에 여기 이렇게 흐름 하락 유지해 주다가 그래서 충격이 한번 발생을 했죠. 이때 공시가 이제 오천억? 아, 오천오백억 정도의 유증 공시가 나와주면서 이렇게 개파락, 큰 개파락으로 이렇게 주가를 떨궈 놨습니다. 자, 그 이후에 제가 여기서 이렇게 충격이 발생한 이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가적인 매수, 추가 매수 타이밍과 신규 진입에 대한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겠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자, 주식을 하면서 이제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예, 요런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신규로 진입하실 수 있는 부분과 이제 추가로 매수하실 수 있는 부분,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은 추가 매수의 기회, 이런 게 이제 중요하겠죠. 그래야 이제 평단을 낮출 수 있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탈출이든 홀딩을 해서 추가적인 수익이든, 예, 모든 게 이제 결정이 될 테니까요. 그쵸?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요 앞전에 여기 흐름 이렇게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때도 제가 아직, 아직 매수 관점의 타이밍은 아니다 라고 소통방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내가, 어, 시월, 십일월 십일일, 십일월 십일일 이렇게 충격이 발생한 이후에 이때가 십일일이거든요. 이때가 십일일이고 이렇게 발생했을 때, 어, 이런 하락 그쵸? 십일월 십이일 이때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충격이 발생한 이후에 일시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아직 매수하기 좋은 상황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어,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대응을, 어, 도와드렸고, 아직은 확실한 방향성 결정된 거 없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거래량이 받쳐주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일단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 그리고 추세를 아직 뭐 확실하게 돌파해주거나 여기서 추가적으로 밑으로 다시 꼬꾸라져서 저점의 기회가 왔다거나 이런 부분에 대한 결정이 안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서 지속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지속 발생을 하잖아요. 자, 이만 오천이백삼십 원 여기를 그어놨는데 여기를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음, 보이시는 요 금액 여기를 이탈한 채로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추가적인 하락이 멈추고 나서 이제 상승이 나오는 구간, 요런 구간들, 이런 거를 이제 체크를 제가 해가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도움을 드리고 있었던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서 여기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라인이 이만 천 원 라인, 여기 다시 한번 그어드린 라인이 요 앞전에 한번 음, 이만 천 원 언저리 여기서 한번 반등을 주고 상승이 이렇게 크게 나왔던 거예요. 육만 원 언저리까지 갔죠. 그러면 이만 천 원에서 대략 세 배가 상승이 나왔던 이 시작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이 시작점에서 여기서 쌍바닥을 한번 이렇게 만들어줘요. 쌍바닥을 만들어준 이후에 제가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쌍바닥을 찍어준 이후에 이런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 이때 뭐 추격 매수 하신 분들도 계셨겠죠. 이때 뭐 추격 매수 하신 분들도 계셨을 거고, 상승이 나왔을 때 신규로 진입하셨다가 그 다음 요런 흐름에서 어, 낭패를 보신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부터 관심이다. 이제부터 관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 어, 십이월 삼일날, 십이월 삼일날 거래량이 동반된 이런, 이런 캔들. 자, 여기 추세를 전환한 이후에, 아, 확실하게 전환이 된 건 아니지만 이렇게 추세를 뚫고 횡보하는 시점에 쌍바닥을 찍어주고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다. 자, 이때가 아마 일 차로 반려를 당했을 때예요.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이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 자, 유증 안 된다.
유증 철회에 대한 반려, 그 금융감독원에서 이제, 어, 반려를 한 이후에 투자자에 대한, 어, 오천억에 대한, 어, 이런 유증은, 어, 사실 작은 금액은 아니죠. 그 부분에 있어서, 어, 호재로 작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어, 거래량이 동반된 투자 자금이 들어왔다. 음, 이렇게 생각을, 어, 해봤고요. 자, 그 이후에 이렇게 다시 한번 다시, 어, 고점을, 단기 고점을 형성한 이후에 어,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여기서, 여기서, 음, 여기 이 하락이 발생이 되고 있는 상황에 여기 딱 찍어줬을 때 제가 이만 천 원 여기를 이제 그어드린 거예요. 이렇게 이 라인에 대한 어, 의미 있는 구간에 대한 이 라인을 체크를 해 드렸는데, 자, 보세요. 여기서 하단 라인 기준 잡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이게 확실한, 제가 확실하게 여기서 쌍바닥 이후에 상승이 나오고 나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왔다면 이 저점은 오지 않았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저점을 한번 딱 찍어주고 나서 바로 상승 나와 주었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여기가 일단 단기 강력한 지지 라인으로 어, 설정이 된 거예요. 그쵸? 지지 라인을 확인해, 확인, 확인해 주었다. 자, 그리고 앞에서도 확인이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강력한 지지 라인, 여기가 깨지면 이제 어, 답이 없는 거예요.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지속적으로 강조를 드렸고, 여기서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죠. 자, 십이월 십삼일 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제도 강한 하락이 나왔지만, 여기 이렇게 강한 하락이 나왔지만 라인 지켜주고 있는 거 보세요. 저런 곳에서 믿음의 배팅을 가지고, 아, 믿음을 가지고 배팅하는 겁니다. 어, 이렇게 막 한 번에 막 몰빵하고, 아, 여기 지금 완전 완벽한 지지 라인이니까 여기 왔을 때 이만 천 원 언저리에서 오케이, 나는 인생을 한번 바꿔보자 하면서 몰빵을 하시라는 얘기가 아니죠. 그쵸? 여기를 이탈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뭐 분할로 접근을 하시던지, 신규로 진입하시고 만약에, 만약에 몰빵을 하신다, 몰빵을 하신다라고 하면 여기에 대한 기준을 확실하게 강력한 지지 라인을 깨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과대 낙폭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을 지켜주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몰빵을 하셔도 되죠. 하지만 분할 매수를 추천하시는, 어, 추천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 저점에 다 때려 박으라는 게 아니다. 저점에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거다. 그렇게 해서 제가 소통방에 다시 한번 올려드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쵸? 이만 천 원 여기서 매수를 할 수 있었고, 그 다음 음, 저점의 매수 기회란 이런 거다. 그쵸? 요거 확인시켜 드렸고, 자, 믿음의 배팅 찬스, 여기서 제가 찬스를 올려드렸죠. 매수 기회. 자, 믿음의 배팅 구간. 그리고 나서 이렇게 상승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만 오천이백 원을 다시 한번 터치하는, 두드리는 요 구간이 발생을 한 거죠. 제가 요 저점에 낙폭이 발생한 것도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가, 이게 캔들이 작아 보여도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가 어, 나온 캔들이에요. 자, 그 뒤로 당연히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가 나오면 이거 쫄릴 수밖에 없죠. 어, 쫄리죠. 주주분들이. 위에 계신 분들이나 뭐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여기 더 위에 계신 분들도 추가적으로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를 본다? 그러면은 이거 쫄릴 수밖에 없죠. 더 내려가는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심리, 심리적으로 진짜 굉장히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이 라인, 요 라인들 이만 천 원 어, 제시해드렸던 이만 천 원을 딱 지켜주고 상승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쵸? 자, 이런 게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이 유증에 대한 이런 불확실성, 그쵸? 유증이 완벽하게 해소가 된 게 아니에요. 어, 너 이거 유증해줄 수 없어. 안 돼, 돌아가 라고 말을 한 이후에 이렇게 다시 정정해서 올리겠다 라는 이런 악재가 발생을 했지만, 일단 자금이 들어온 기준 대비 거래량이 작습니다. 그쵸? 그럼 여기가 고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쵸? 제가 항상 말씀드렸어요. 돈이 들어오고 난 이 캔들의 기준, 거래량, 거래량이 많지, 활발하게 많이 돌아가지 않으면, 그리고 고점에서 거래량이 동반돼서 터지지 않으면, 이거는 이 들어온 자금이 나간 흔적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이 부분은 주식하면서 확실하게 인지를 해 주셔야 돼요. 이 부분은 말씀드린 부분. 자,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한번 동반된 이 몸통 캔들, 윗꼬리는 매도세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매도세의 흔적이 없잖아요. 요 캔들만 보더라도. 자, 그리고 나서의 움직임 어떻습니까? 캔들을 만들어 놓은 이후에 상방 조정이 진행이 되고 있죠. 자, 그리고 금요일날, 금요일날, 금요일날 장 별로 안 좋았잖아요. 그죠? 음, 나스닥도 좋지 않은 상황에서 마이너스 어, 삼 퍼센트 급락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 역시 영향 장 초반에 피해 볼 수밖에 없었죠. 음, 개파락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주가를 유지해 주는 거 보세요. 자, 이런 것들이 주가를 움직일 수 있고 예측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요 라인에 걸쳤을 때 공시가 나오든 어떠한 기사가 나오든 호재든 악재든 선택적으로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요 의미 있는 구간. 요 의미 있는 구간은 제가 기준을 세워놓고 제 노하우에 따라서 나올 수 있는 요런 의미 있는 라인이기도 하지만 앞에서도 보여드렸듯이 요 기술적으로 여기 반등이 나오고 하락을 하다 반등이 나왔던 구간, 그리고 횡보를 하고서 추가적인 상승 나오는 구간, 그쵸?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 구간에서 위로 상승이 나온다? 그럼 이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쵸? 제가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이런 횡보 구간에서 밑으로 가는 방향이 밑으로 간다? 그러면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커진다. 이렇게 설명을 계속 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 이런 것들 잘 모르는 분들에겐 제가 소통방에서 일일이 이렇게 믿음의 배팅 찬스도 드리고 있다. 그쵸? 자, 그리고 매수 이후 이만 오천 원 부근 위에서 흐름받고 유지되는 게 좋다라고 이 캔들 이렇게 상방 조정이 진행이 되고 있을 때 십이월 십구일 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죠. 자, 그 이후의 주가 흐름을 봐보세요. 이탈이 없잖아요. 그쵸? 이탈이 없고 지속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 그리고 오늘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쵸? 자, 공시가 나왔는데 다 이렇게 이런 공시. 자, 유증. 자, 금융감독원에서 지금 다시 한번 제동을 걸었잖아요. 그쵸? 제동을 걸었고 이수페타시스 오천오백억. 오천오백억은 이거 사실상 이게 말도 안 되는 수치. 이게 말이 우리가 뭐 흔히 뭐 일조다 뭐 이런 뭐 십조 투자 뭐 이런 거만 들어서 그렇지 오천오백억이면 말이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수페타시스가 뭐 매출액은 오천억 가까이 나온 적은 있으나 순이익은 이 오천억도 달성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 회사가 이 오천오백억 원에 대한 유증, 제삼자의 배정도 아니고 삼자 배정받은 그 유증, 투자자를, 투자자가 있어서 받은 이 유증도 아니고 이것을 우리 주주님들에게 돈을 요구를 해서 이거 사주세요 해가지고 오천오백억을 끌어내겠다라는 거예요. 투자 자금을. 그죠? 유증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이제 아실 거예요. 좀 많이 어, 공부할 수 있는 어, 유튜브도 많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런 거 좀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유증은 일단 기본적으로 악재입니다. 기본, 기본적으로 유증은 악재이고 제삼자 유증이 있어요. 제삼자 유증. 이게 제이오라는 기업을 인수하기 위해서 이 오천오백억에 대한 투자를 받아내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제삼자 유증에는 제이오에게는 호재가 되겠죠. 자, 그런데 제이오라는 이 회사를 인수함으로써 뭐 사업 영향력을 늘리고 뭐 확장을 하고 요런 부분에 있어서는 좋겠지만 일단 유증 자체의 금액이 너무 크다. 오천억 이상의 유증이 너무 크기 때문에 요런 부분이 조금 악재로 작용을 하는 부분이라 이게 지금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악재냐 호재냐. 그쵸? 철회를 하게 되면은 철회를 하게 되면 호재입니다. 그쵸? 이런 악재 일부 재료 소멸이 되니까 오천오백억 원에 대한 호재가, 그쵸? 반영이 어, 오천오백억에 대한 어, 반영이 되지 않기 때문에 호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금감원 이수페타시스 오천억 유증 정정신고서 또 반려했다. 자, 정정을 해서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 반려를 한 이후에 주가가 유지되면서 상승이 나왔다. 그쵸? 그리고 나서 시간 외에서 지금 음, 상한가 가까이 수익, 아, 수익이라기보다는 어, 상승이 나와 주었다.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다음날, 다음날 갭이 뜰 확률이 크죠. 네, 갭이 뜰 확률이 크고, 여기 밑에서 제가 어, 여러분들이 뭐 얼마큼의 비중을 뭐 움직이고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분할로 여기 묶여 계신 분들이 제 믿음의 배팅, 밑배를 보고 배팅을 하신 분들, 여기서 주-, 어, 평단가를 많이 낮춰 놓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비중에 따라서 평단이 이만큼 내려오고 이만큼 내려오고 그 부분의 차이는 있겠으나 어쨌든 매수 타점 제가 잡아드린다고 약속을 드렸죠. 자, 매수 타점 저점에 왔을 때 추가 매수 정확하게 드릴 거다. 약속을 저는 지켰다라고 생각이 돼요. 자, 그래서 요 라인들 제가 매수 타점을 드린 부분에 대해서 잘난 척을 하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저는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쌓아간다. 그쵸? 자, 이렇게 드렸다. 음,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이수페타시스에 관련돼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셨거나 신규, 말씀드린 대로 신규 또는 추가 매수 해서 탈출의 기회가 내일 생길 수도 있다 라고 하면 진짜 저는 여러분들을 제대로 도와드린 거죠. 그죠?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사-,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자, 기사나 뉴스 이런 거는 저는 참고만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리는 건 기술적을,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을 제공해드리고 매도 타점을 제공해드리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그래서 최근에 알려드린 동신건설도 어, 앞에서 저 칠만 천오백 원에 매도 사인, 전량 매도 사인 또는 뭐 부달 매도 사인, 어쨌든 여기가 고점이다 생각이 되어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자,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동신건설 매도 사인은 어, 이렇게 드렸습니다. 자, 칠만 천오백 원 엄청난 힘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 나와주었다 하면서 여기 칠만 천오백 원, 그쵸? 칠만 천오백 원에 대한 전량 매도 해도 되는 시점이다. 이렇게 사인을 드렸습니다. 소통방에서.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이외에 음, 전진건설 로봇도 제가 최근에 사인을 드렸어요. 자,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자, 매도 진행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라고 어, 올려드렸죠. 자, 이때가 음, 이때예요. 보여드리면 이때 제가 이때 언급을 해드리고 단기 이 일 만에 이에서 삼 거래일 만에 사십칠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수익을 챙겨드렸다. 그쵸? 자, 매도 사인은 음, 아까 말씀드렸던 사만 오백 원 열 시 삼십 분경에 매도 사인을 드린 거예요. 자, 그 사만 오백 원, 사만 오백 원에서 조금 더 사만 천사백 원 여기까지 올라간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굳이 이런 스트레스 받지 않고, 하락하는 스트레스 받지 않고 매도, 그죠? 깔끔하게 수익 챙기고, 어, 털어버린 겁니다. 수익을 챙겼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요런 소통방에서 제가 운영해드리고 있는 요런 것들을 잘 참고만 하시면 이수페타 이렇게 물려 있어도요, 신규 잡아드리고, 그리고 추가 매수 사인 드리고, 그 이외에 이런 종목들 매수할 수 있는 기회, 단기 오십 퍼센트 수익 챙겨드리고, 자, 동신건설 저점에 잡아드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매도, 언제 매도해야 되는 모르는 이런 시점에 제가 매도 사인을 드린다 이거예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개인 번호로 연락만 주시면은요, 이수페타시스 대응 도와드리죠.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오 이수라고만 남겨주세요. 이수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소통방 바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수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았는데 매도 타점은 어디냐, 이런 것들 다 제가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탈출이 불가하더라도 그 예수금 예수금 쌓아 드리는 데는 제가 또 요런 종목들로도 제가 항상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일같이 이렇게 장 마감 이후에, 자, 십이월 이십이일 날, 어제죠. 예, 어제 이렇게 이십삼 일에 관련된 종목을 올려드린 거예요. 예, 이 종목들 시초가 기준으로 매매 가능한 종목이다. 그리고 눌려도 매매가 가능한 종목, 눌리면 오히려 더 thank you예요. 이런 것들은 돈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더 thank you인데 수익이 바로 이렇게 바로바로 나옵니다. 자, 에코아, 바이, 에코바이오는 실패를 했지만 이 퍼센트, 어쨌든 오늘 수익은 챙길 수 있었지만 삼 퍼센트 밑에 수익은 제가 언급을 하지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실패로 말씀을 드린 거고, 에코아이 십사 퍼센트, 케어젠 삼 퍼센트, 에이치제이 중공업 십팔 퍼센트, 오스테크닉, 오스테오닉 삼 퍼센트 상승. 자, 이런 것들 백만 원 기준이면 삼만 원, 그리고 십팔만 원, 십사만 원, 이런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고 보시면 이제 이, 음, 여기 이십 날 금요일 날도 제가 올려드린 종목, 이 종목들은 음, 보시게 되면 이 종목들은, 어, 실패가 많았죠. 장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시가를 기준으로 하락하는 종목은 제가, 어, 건드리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시가를 기준으로 상승이 나오는 종목에 대한 부분을 단타하는 거다라고 항상 말씀드리기 때문에 뭐 실패 가능성은 없고요. 그리고 이렇게 실패하더라도, 어, 상승은 나오기 마련이에요. 그리고 이 종목도, 아, 이 종목이 그 종목이고, 자, 요 종목, 요 종목도 십구일 날 드렸죠. 십구일 날 오전 한 시, 자, 새벽에 제가 올려드린 겁니다. 내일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을. 자, 그랬는데 이렇게 수익이 바로 나왔죠. 십이, 이십삼, 이십칠, 사, 삼. 이렇게 수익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요. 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하락장에 수익을 보기 너무 좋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소액으로 운영을 하셔도 충분을 해요. 어, 충분합니다. 백만 원이든 뭐 오백만 원이든 여러분들이 예수금 어, 있는 그 부분대로, 있는 대로 매매를 진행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수익을 챙기면 되는 거다. 그래서 저는 수익률로 승부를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산해서 하시면 돼요. 그죠? 백만 원이면 얼마구나, 천만 원이면 얼마구나. 그쵸?
그래서 뭐 이, 삼 거래일 만에, 이, 삼 거래일 만에 나올 수 있는 수익, 이런 것들 챙겨드리죠. 어떤 종목이 나갈지 몰라요. 자, 그래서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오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아까 전진건설 로봇 같은 뭐 이, 삼 거래일 만에 오십 퍼센트 나오는 거, 이런 거 많이 나와요. 네, 이런 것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 챙겨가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 장은 내일 수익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올려드리고요. 뭐 단타 종목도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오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던지, 이수페타시스 매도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이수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내일 장 초반에 대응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이상 퇴사남이었습니다.